편집해서 올리긴 할 겁니다. 십구 세 미만이라고 별풍선을 못 쏘네. 고삼에 알 거 다 알면 아, 다 큰 거지. 뭘 아는 겁니까? 뭘 알아요? 같이 좀 합시다. 어? 난 몰라. 네가 뭘 알아! 조그만 해가지고. 아직도 코딱지 파서 먹을 나이구만. 미안합니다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농담입니다. 코딱지를 파서 왜 먹어요? 어렸을 때 그렇게 많이 먹은 사람이 면역력이 높아진대요. 쟤 진짜 건강하거든요. 진짜 잔병치레 없이 큰 병치레도 없고 진짜 건강합니다. 안 먹고 안 높아질란다. <laughs> 현명한데? 튼튼하게 생기셨다고? 그 웃음 웃음 뭐야? 약간 매기는 것 같은데? 튼튼하게 생긴, 생기셨네요. 웃음 웃음.